정권의 실정을 한 명이라도 더 알리겠다는 신념으로 전국 투어를 이끌고 있는 우리 유스타운의 손상윤 회장을 첫 번째 연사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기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구미 애국시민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뉴스타운의 손상윤입니다. 오늘 태풍이 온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저희가 이 집회를 못할 거라고 걱정들 했습니다. 그러나 하늘은 우리 편이었습니다. 그 무시무시한 태풍도 저희의 애국심만은 결코 꺾지 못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오늘 저희는 점심때쯤에 식사 전에 박정희 대통령 생가에 가서 맹세를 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못다 이룩한 이 혁명, 박정희 대통령은 육십 년대 군사혁명을 통해서 오늘의 대한민국을 이룩하셨습니다. 그러나 국민의 머리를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이 머릿속으로 붉은 물이 들어가면서 대한민국 곳곳이 붉게 물들어 이제 적화 위기에 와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목숨을 걸고 혁명을 했다시피 우리도 이제 박정희 대통령한테 그 은혜를 갚아야 됩니다. 그분이 목숨을 걸고 나라를 위해서 군사혁명을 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군인은 없는 것 같습니다. 나라가 위기인데 군인이 직무를 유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나서야 됩니까, 여러분? 우리 국민이 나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천십칠 년부터 대한민국은 울고 있습니다. 하늘도 울고 땅도 울고 있습니다. 하늘에서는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 부부께서 통곡하고 계시고, 땅에서는 저 서청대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울고 계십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방방곡곡에서 애국 국민들이 잠 못 이루고 분통에서 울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깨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일어나야 됩니다. 당당한 자유대한민국의 주권을 가진 국민으로서 국가는 우리 힘으로 끌고 나갈 수 있는 당당한 주권국가의 국민이 되어야 됩니다. 조선시대 백성에 머물면 안 됩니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우리가 국민으로서 권력을 행사하지 않고 빌붙어서 좌파한테 여당한테 권력의 표를 팔았기 때문에 오늘날 이런 망국의 입장까지 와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붉게 물들어 있습니다. 이제 조국이를 법무부 장관으로 앉힌다는 것은 이제 마지막 군사혁명이 아니라 쟤네들이 하는 건 뭡니까? 합법적인 공산화를 시도해서 전직 대통령 두 명을 구속시키고도 모자라 국정원장, 전 정권의 모든 공직자들을 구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침묵하고 있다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구속이 우리한테는 죽음으로 다가온다는 것을 오늘 꼭 명심하시고 모두 깨어나 주시기를 강력히 호소합니다. 깨어나야 됩니다. 우리가 깨어나면 저 붉은 무리들은 거짓말 세력이고 악의 무리이기 때문에 정의롭고 빛의 세력, 선의 세력, 양심의 세력, 빛의 세력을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어둠 속에서 빛 한 방울만 돌아도 시간이 지나면 밝게 밝다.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서울에서 출발할 때 소수로 시작했지만 부산, 마산, 진해, 창원, 경주 쭉쭉쭉 올라와서 어저께 저희가 대구에서 했습니다. 대구에서도 많은 분들이 모여주셨습니다. 대한민국이 전부 물들었습니다. 그나마 대구, 경북만 조금 버티고 있습니다. 육이오 때 낙동강 전선이 이제 대구, 경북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구미 시민 여러분들 더더욱 깨어나셔야 됩니다. 전애들이 말하는 민주화는 전부 조선인민민주의 가짜 민주화입니다. 전애들이 말하는 평화는 모두 위장평화입니다. 적과 통일을 가기 위한 하나의 전술일 뿐입니다. 깨어나셔야 됩니다. 두 번 다시 조국 근대화 산업화의 영웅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이루 태어나신 이 구미에서는 좌파 대통령, 좌파 정치인들이 두 번 다시 나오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우리가 주인입니다. 주인이 여러분 주인 행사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눈치 보면 안 된다고 두 번 다시 저는 강력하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지금 공직에 있는 분들, 검찰, 판사, 경찰, 군경 모든 공직자는 반드시 오늘 이 이야기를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반드시 하나로 뭉쳐서 자유 대한민국을 반듯하게 바로 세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직무유기를 하고 있는데 이 직무유기에 대해서는 여직의 공범입니다. 여직의 공범. 여러분들 직무유기 하다가 대한민국이 바로 서서 죽거나 지금 적과 싸우다가 죽으면 어느 것이 더 영광스럽겠습니까, 여러분?
공직자들 바로 서야 됩니다. 지금 이런 시국이면 군이 있다면은 쿠데타가 아닙니다. 국가의 안보를 허무는 행위는 여적, 이적죄입니다. 국군이 살아있고 직무를 성실히 수행한다면은 당장 청와대에 있는 붉은 무늬들을 체포해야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체포해야 됩니다. 그 과정에서 반발하는 자는 바로 총살을 시켜야지 나라가 살 수 있는 겁니다. 국가의 권력이란 이렇게 엄중한 겁니다. 붉은 무리들이 검은 이슬로 국민들을 속여서 권력을 찬탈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침묵은 국가도 무너지고 우리 오천만 국민의 생존권도 없어집니다. 그 핵심이 바로 얼마 전에 파기한 지소미아 협정입니다. 지소미아 협정은 대한민국 전체가 최전방입니다. 전방입니다. 북한은 탄도미사일을 통해서 대한민국 곳곳 어느든지 간에 십오 분, 이십 분, 삼십 분 안에 초토화시킬 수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그 위험성을 알고 우리가 첩보위성이 없기 때문에 일본에 부탁해서 맺은 게 지소미아 협정입니다. 이게 뭐냐? 미사일을 쐈을 때 방어를 못했을 경우 대피하는 시간을 찾아 벌어주는 거예요. 대피하는 시간. 도저히 방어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피하십시오. 오 분, 십오 분, 이십 분 안에 여러분들한테 지하로 숨거나 대피소로 생명을 지키라고 보내는 그 신호, 그거를 맺은 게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이 문재인이가 조국이 법무부 장관 만들어서 합법적인 공산화를 만들기 위해서 이 지소미아 협정을 파기했습니다. 여러분, 문재인이 죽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국민이 살아있고 국권이 살아있고 정상적인 국가라는 것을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우리 구미 애국 시민들이 모두 정인이 되고 함께 뭉쳐서 싸웁시다. 구미 애국 시민 여러분, 함께 해주실 겁니까? 저희는 목숨을 내놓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기적이 일어나고 국민혁명이 이제 일어나고 있습니다. 방방곡곡에서 저희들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자고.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리면서 제가 구호 하나 하겠습니다. 울지 마요 이름은 대한민국, 깨어나라 대한민국 가겠습니다. 여러분, 울지 마요 깨어나라 울지 마요 깨어나라 울지 마요 깨어나라.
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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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사랑하고 존경하는 구미 시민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사실 구미는 저희 집안하고 인연이 많습니다. 저희 어, 형님의 처가도 계시지만 저희 이모님 댁도 구미입니다. 예, 구미 사랑합니다.
이번에는 청년 연사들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이야, 구미에도 청년 연사들이 있다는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 자, 먼저 우리 남연식 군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정선거 국민연대 대구광역시 수성구 위원장 남연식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나온 것은 현재 대한민국이 상당히 잘못되어 가는 그런 시국에 있는데 이 시국을 바로잡기 위해 노력하는 단체를 소개해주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오늘처럼 구미역 앞에 정말 많은 시민들이 오셨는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저희의 의사를 밝히고 이제 대한민국이 바로잡고자 하는 그런 뜻을 피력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선거가 정말 공정하고 정확하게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방식으로 이루어져서 그 저희의 의사가 정확하게 백 퍼센트 반영되는 것이 매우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공정선거 국민연대는 내년 총선 때 사전투표가 얼마나 자, 잘 이루어지고 저희 그 많은 국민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정확하게 이루어지는지 감시하는 단체입니다. 이천십칠 년 대선 때 운영되었던 사전투표제랑 그 전자개표기는 유튜브 영상에서도 많은, 많이 보셨다시피 여러 가지 의혹이 증폭이 되고 있고 현재도 이것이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여기 나오신 많은 애국 시민들께 한 가지 부탁을 드립니다. 대한민국이 정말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네이버 카페에 공정선거 국민연대를 검색해 주시고 내년 총선이, 내년 총선 때 사전투표랑 본투표가 정말 공정하게 이루어지는지를 잘 감시하는 자원봉사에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 주셔가지고 대한민국이 정말 잘 이루, 잘 그리고 올바른 길을 걷도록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국 선거구가 이백오십삼 개구인데 이것을 감시를 하려면 정말 많은 인원이 필요합니다. 보통 한 개의 선거구에 많으면 열 개, 열 개 정도의 그 동이 있기 때문에 산술적으로는 수천 명의 그 애국 시민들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필요하시면 제가 명함을 언제든지 나눠드릴 수 있으니까 저에게 부탁하시면 언제든지 저는 명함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명함을 보시고 잘 참고하셔가지고 공정선거 국민연대를 꼭 찾아주시고 저희 활동에 많이 홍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도 이 단체에 대해서 중, 이 단체에 대한 중요성을 많이 알려주시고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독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젊은 군사 전문가를 한번 모시겠습니다. 우리 최승환 군 나오시기 바랍니다. 아까 머리를 깎았기 때문에 보너스로 연설을 한번 시켜드리는 겁니다. 자, 큰 박수로 맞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미시민 여러분. 오늘 구미에서 삭발한 최성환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미시민 여러분, 지금 이 문재인 정권은 숨 쉬는 거 말고 숨 쉬는 걸 제외하고는 모든 것이 거짓이고 조작이고 사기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제가 이 문재인 정권과 그들이 운영하는 것에 있어서 두 가지 의혹을 제기하겠습니다. 제 의혹이 맞는지 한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과거에 지금 여러분들 투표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과거에는 이 투표를 손으로 투표, 어, 개표하였습니다. 수개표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아, 지금 이 정권 하에서는 아, 전자개표기라는 기계를 활용을 해서 개표하고 있습니다. 이 전자개표기는 여러분 기계입니다. 기계이고요. 전자기기입니다. 사람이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사람이 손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전자개표기 믿을 수 있습니까? 이것은 없애고 사람이 수개표해야 됩니다. 맞지 않겠습니까? 네. 두 번째 어, 의혹을 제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투표를 하고 나서 투표함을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말고 바로 개표를 해야 됩니다. 이 투표함을 움직이거나 시간 인터벌을 두면 바꿔치기 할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지금 이 두 가지 어, 의혹을 제기하였는데요. 아, 설마 이런 일이, 아, 설마 그런 어떤 부족이나 아, 조작이나 이런 의혹이 가능하겠느냐, 의혹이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지금 언론과 방송을 모든 좌파와 문재인 정권이 전부 다 장악하고 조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방송에서 나오는 그 여론조사 수치가 맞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예, 저희들도 여론조사를 다 해, 해보면 방송에서 나오는 거와 엄청난 차이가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옳지 않은 수치를 계속 국민들, 국민들에게 듣게 한 다음에 투표를 할 때 그 비슷한 수치로 전자개표기를 건든다면 우리가 어찌 투표로서 이 정권을 심판하거나 바꿀 수 있겠습니까? 제 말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선거 때까지, 투표 때까지 기다렸다간 우리가 또 당합니다. 맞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국민혁명위원회가 나섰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릴 수 없습니다. 지금 바꿔야 됩니다. 맞지 않습니까? 방법은 혁명이나 탄핵밖에 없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제가 구호를 하면 끝에 이제 탄핵하라고 외칠 텐데 함께 탄핵하라고 어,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사기와 거짓으로 가득 찬 문재인을 탄핵하라! 문재인을 탄핵하라! 감사합니다.